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시월 삼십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칼리아리 대 볼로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칼리아리는 우디네세 원정에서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한 마쿤부의 퇴장이 나오며 경기 분위기를 상대에게 완벽히 내줬고 최전방에 나선 피콜리에게 별다른 기회가 가지 않았다. 그래도 그 경기 이전 세 경기에서 승점 칠 점을 따내는 등 최근 분위기는 좋았다. 잘하는 홈 경기에서는 가에타노와 루봄보 등의 라인을 올린 공격적인 축구를 할 것이다. 이어서 볼로냐는 주말 밀란전이 이상 기후로 인해 연기됐다. 그로 인해 충분히 휴식하고 이번 원정에 나설 수 있다. 최근 제노아 원정에서 두 골차 리드를 잡으며 승리가 눈앞에 있었지만 연속 두 골을 허용하며 무승부에 그쳤다. 지난 시즌 내내 세리에 상위권 순위를 유지하며 챔스에 진출한 팀이었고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가 더 컸는데 여덟 경기에서 일 승에 그치고 있다. 그래도 베우케마와 미란다, 포시 등이 버티는 최종 수비는 분명 경쟁력이 있다. 칼리아리의 홈 일정이지만 충분히 휴식한 볼로냐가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홈팀은 피콜리의 한방을 믿을 수 있지만 마쿤부의 이탈로 인해 중원에서 경기의 분위기를 가져오기 어렵다. 프루어와 모로의 중원 우위 속에 포제션을 늘릴 것이고 오솔리니와 달링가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볼로냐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볼로냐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레체 대 헬라스베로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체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나폴리 상대로 전반 실점하지 않으며 잘 버텼지만 후반 한 골을 내주며 패했다. 그 경기를 승리하며 강등권 탈출에 시동을 걸려 했지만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때문에 이번 홈 경기에는 할만한 상대인 베로나를 공격적으로 몰아치려 할 것이다. 승점 삼 점을 위해 판다와 쿨리발리, 산소네와 크리스토비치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을 모두 기용할 것이다. 이어서 베로나는 지난 주말 아탈란타 원정에서 완패했다. 전반에 이미 다섯 골을 내주며 백기를 들을 정도로 완벽한 패배였다. 코롤라와 다니엘레, 마냐니 등의 수비 라인은 상대의 문전 침투를 저지하지 못했고 레다벨라 하인의 중원 존재감도 없었다. 그로 인해 강등권 팀들에게 추격당하는 상황이 됐다. 베로나는 아민사르와 수슬로프 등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노릴 것이다. 그러나 시즌 내내 확실하게 해결할 아홉 번 유형의 선수가 없는 것이 원정 부담으로 이어질 것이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크리스토비치가 피지컬을 이용한 제공권 장악으로 세컨 찬스를 만들어줄 레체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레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볼프스부르크 대 도르트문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볼프스는 하부리그 팀을 잡고 올라와 이 라운드를 유리한 홈에서 소화하게 됐다. 그러나 칠 위권 이내 진입을 노리고 나선 이번 시즌 리그 성적이 곤두박질친 상황이기에 오롯이 전력을 다하긴 부담이다. 주말 아우크스전의 징계로 결장하는 비머가 출전하겠지만 일 점 오 군 정도의 선수 구성으로 임할 수도 있다. 피셔와 게르하르트, 베렌스와 밀러 등 리그에서 다소 소외된 선수들의 출전이 유력하다. 이어서 도르트문트도 이 라운드부터 쉽지 않은 팀을 상대하게 됐다. 리그와 챔스, 포칼컵까지 여러 대회를 소화해야 하기에 매 경기 풀 전력으로 나서기 어려운데 아데예미를 비롯한 부상자들도 있다. 세루 기라시를 필두로 자비처와 쥘레, 리에르손 등이 벤치에서 출발하고 바이어와 캠벨, 마이어 등이 볼프스 원정을 준비할 것이다. 지난 주말 연패를 당했기에 이 경기에서 연패를 피할 확실한 동기부여도 있다. 도르트문트는 기라시와 말렌 등이 후반 교체로 들어와 경기의 흐름을 바꾸려 할 것이다. 그러나 워낙 많은 일정으로 인해 지친 선수들이 많기에 원정에서 쉽지 않은 경기가 될 수 있다. 홈의 이점을 살리며 상대와 맞설 것이고 보르나우와 바브로 등이 그라바라 골키퍼 앞을 막아낼 볼프스가 정규 시간 내로 패하지 않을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에이씨 밀란 대 나폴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밀란은 휴식기 이후 첫 경기를 승리했다. 팀의 중앙 미드필더인 레인더스의 퇴장이 나오는 등 홈에서 위기도 있었지만 모처럼 선발 출전한 추쿠에제의 골이 결승골이 됐다. 초반 부진한 시기도 있었는데 밀라노 더비 승리 이후 네 경기에서 삼 승을 따내며 반등에 성공했다. 지난 주말 볼로냐 원정은 이상 기후로 인해 연기됐는데 나폴리보다 좋은 체력 상태로 홈경기에 나설 수 있다. 이어서 나폴리는 레체를 잡고 리그 선두 자리를 유지했다. 상대의 끈적한 수비에 고전하며 전반 무득점에 그쳤지만 후반 중반 디 로렌조의 골이 나오며 연승을 이어갔다. 논지와 다비드 네레스 등 선발 출전한 이선 공격수들이 부진했지만 흐비차와 라스파도리 등이 들어온 후반 분위기를 확실하게 바꿨다. 그리고 이번 원정을 통해 일 위를 굳건히 하길 바라고 있다. 로보트카의 공백이 있긴 하지만 빌리 길모어와 앙귀사가 공백을 메우고 있는 점도 팀에는 큰 힘이다. 밀란은 레인더스가 나설 수 없지만 유누스 무사와 포파나 등이 중원에 나서 나폴리와 힘겨루기를 할 수 있다. 또 홈의 이점도 가져갈 수 있다. 단 라마니와 부온지오르노, 올리베라 등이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는 나폴리의 골문을 쉽게 열긴 어렵다. 맥토미니와 앙귀사가 경기 내내 최종 수비를 안정적으로 보호할 나폴리가 밀란 원정에서 승점 한 점을 따낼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사우스햄튼 대 스토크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샘은 에버튼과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을 펼친 끝에 승리하고 돌아왔다. 그러나 리그에서 아직 승리를 따내지 못하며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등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 로테이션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주말의 홈경기 일정으로 홈연전이기에 베스트 십일으로 나설 수도 있다. 캐머런 아처와 디블링이 공격진에서 골을 노릴 것이고 다운스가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챔피언십 팀을 상대할 것이다. 이어서 스토크시티도 리그는 다르지만 사샘과 상황이 크게 다르지 않다. 중위권 이상 진입을 노리고 시작한 이번 시즌인데 챔피언십에서 부진하고 리그 성적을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할만한 상대인 사샘을 만나기에 로테이션을 크게 가동하진 않겠지만 수비에 치중하며 배준호와 밀리언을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스토크시티는 깁슨과 로즈 윌모트 등이 나서는 수비적 안정감이 나쁘지 않다. 그러나 이번 시즌 내내 원정에서는 홈과 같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는다. 홈의 이점을 살리며 경기를 운영할 수 있고 다운스가 상대 중원의 압박을 이겨내며 아처에게 기회를 만들어줄 사샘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사우스햄튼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브렌트포드 대 셰필드 웬즈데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렌트포드는 다음 일정인 풀럼 원정까지 일주일 가까운 시간이 남아있다. 때문에 내심 우승을 노리는 리그컵 홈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다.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는 은베우모를 비롯해 루이스 포터와 요한의 위사의 쓰리톱이 출격해 골을 노릴 것이고 네르고르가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할 것이다. 이어서 셰필드는 블랙풀에 승리하고 모처럼 리그컵에서 십육 강에 진출했다. 챔피언십에서는 십이 라운드까지 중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며 주춤하고 있는데 리그컵에서 성적을 내고 있다. 그러나 십육 강에서 화력이 좋은 브렌트포드를 원정에서 상대해야 한다. 최전방에 나설 리암 팔머를 제외한 선수들이 라인을 지키며 수비적으로 상대와 맞설 것이 유력하다. 셰필드 웬즈데이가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하며 상대의 빈틈을 노리려 하겠지만 전력차를 극복하진 못할 것이다. 야넬트의 수비적 지원 아래 네르고르가 중원에서 공격 전개를 책임질 것이고 은베우모와 위사가 상대 수비를 몰아칠 브렌트포드가 승리하고 팔 강으로 갈 것이다. 이번 경기 브렌트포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